안녕하세요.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서희성 목사입니다. 참 좋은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저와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에게 주님 베푸시는 평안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십자가를 향하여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의 고난주간의 행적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학자들은 오늘을 수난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그리고 신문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무덤에 안치되어진 이날을 요약하고 압축하여 수난의 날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사건은 마태복음을 비롯한 누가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에 상세하게 기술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십자가의 결과가 무엇인지는 기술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것을, 그 사실을 분명하게 전하기 위하여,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전하기 위하여 그 사건에만 집중하여 이렇게 기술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사역하실 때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또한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과 사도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온전하게 나타내고 전하도록 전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의미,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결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지고 단절되어진, 그래서 우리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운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흠 없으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대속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들의 모든 죄가 하나님 안에서 용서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믿는 자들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기록처럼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되어지고 영생을 얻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기술합니다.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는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것이고 또한 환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그리고 어려움과 불안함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이 코로나를 해결할 수 있는 약이나 백신이 개발되어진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환호하고 소리칠까요? 이제는 자유할 수 있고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살아갈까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어, 죄의 문제를 해결한 그 길이 열렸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범한 죄를 가지고 나아갈 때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어, 죄의 문제는 해결되어집니다. 우리를 결박하고 속박하였던 죄의 사슬들이 끊어지고 자유케 되어지고 더 이상 죄의 영향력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은혜 가운데 놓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십자가가 세워졌다, 환호하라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전쟁을 치러보진 않았지만 어, 마지막에 그 전쟁의 승리를 의미하는 것은 그 땅에 가-, 들어가서 깃발을 꼽는 것입니다. 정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의 권세를 정복한 것입니다. 더 이상, 어, 십자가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죄의 영향력은 사라지고 무효화되어졌으며 끊임없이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용서받게 되어지고 승리하게 되어졌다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놋뱀을 본 자마다 구원을 얻고 남을 입었듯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마다 어떠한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용서함받게 되어지고 해방되어지고 자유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인류를 위한 또한 저와 여러분을 위한, 위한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단단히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한 죄가 여러분을 찾아오든지, 어떠한 연약함 가운데 여러분이 서든지, 또한 어떠한 허물이 여러분 앞에서 그것이 이-, 이루어지고 나타나든지 여러분 십자가 단단히 붙드십시오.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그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도말하시고 죄의 흔적들을 완전히 끊으시고 또한 지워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히 변화시켜 주신, 존재의 변화를 일으켜 주신 승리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라고 시인하는 모든 자들이 어떠한 죄 가운데서도 그 죄의 무효함과 무효화를 시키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를 단단히 붙드는 승리의 삶으로 살아가야 하고 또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 십자가가 세워졌음을 기뻐하며 환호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죄의 모든 권세들이 끊어지고 무효화되어졌음을 믿고 시인하며 인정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한 위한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환호하며 기뻐하며 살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